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여보, 오늘 아주머님 집에 초대했다면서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어? 말했으면 미리 식사 준비했을 텐데. 아이고, 미안해. 내가 말한다는 걸 깜빡했네. 간단하게 뭐 좀 시켜 먹을까? 아유, 아니야. 그래도 아주머님 오셨는데 어떻게 그래. 고기라도 구워 먹자. 내가 얼른 마트 다녀올게. 아내는 둘이 이야기하고 있으라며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집에 남은 형과 저는 이야기를 했죠. 지금 왜 내 와이프한테 접근하는 거야? 사례는 그때 충분히 했잖아. 사례? 그래. 네가 내 손에 몇 푼 주어주긴 했지. 그런데 형이 너 장가까지 보내줬는데 알량한 돈 몇 푼으로 부족하지. 안 그러냐, 아우야? 사실 형은 백수건달의 사기꾼입니다. 늘 신분 세탁을 하고 다녔죠. 저는 형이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그날 장모님의 질문에 형의 원래 모습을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엉겹결에 거짓말을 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형이 엄청 수재에 외국 유학까지 다녀온 실력 있는 펀드 매니저라고요. 하지만 그 덕에 결혼 허락을 받은 저는 진실을 밝힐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한테까지도요. 그리고 모든 사실을 알게 된 형은 그걸 미끼로 제 주변을 맴돌기 시작한 것이었죠. 제가 제 발등을 찍은 셈이었습니다. 형이라는 놈이 양아치라는 것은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제가 그걸 속이려고 들었으니 말입니다. 게다가 형은 집을 처음 나갈 때 남아있는 가족에 대한 생각 없이 집안에 있는 돈이란 돈은 다 들고 갔을 정도로 가족이고 뭐고 아무 상관없는 쓰레기 중에 쓰레기였는데 말입니다. 처음 우리의 거래는 상견례까지였습니다. 상견례에 참석하는 대신 돈을 주면 본인 입으로 진실을 밝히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했는데 저 사기꾼 놈의 말을 믿는 제가 바보였던 거죠. 내가 다 폭로하면 너도 끝이야. 네 와이프도 모르지 않냐. 너 아마 이혼당할걸? 돈이 필요해서 그런 거야? 그때 준 돈으로 부족해서 이러는 거냐고. 돈? 야, 너도 돈 없잖아. 너 옆학해서 얼마 나온다고 내가 이 수고를 하겠냐? 내 목적은 말이야, 돈이 아니고 네 처제야. 겹사돈 하면 좋잖아. 그럼 내가 네 아랫사람 되니까 이 형한테 용돈도 좀 챙겨주구마.
그런 다툼을 하고 있던 중 장을 본 아내가 돌아왔고 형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우리 부부와의 식사를 했습니다. 그날은 다행히 별말 없이 식사를 하더군요. 하지만 식사 후 나갈 때 저에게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또 보자고 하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니 등골이 오싹해지더라고요. 그날부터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괜한 짓을 한 건 아닌지 후회가 들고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지 정말 고민이 되었죠. 하지만 아내에게 진실을 털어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내와 형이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게 막는 것뿐이었죠. 앞으로 형이 당신한테 따로 연락하면은 바로 나한테 연락해줘. 아주머님한테? 당신이 있는데 굳이 나한테 따로 연락하실까? 혹시 모르니까. 알았지? 혹시라도 형이 연락하면은 무조건 나한테 바로 말해야 돼. 제 너무나 단호한 말투에 아내는 살짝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근무 중에 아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내와 처제 그리고 형이 함께 점심을 먹기로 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놀라서 바로 회사에 휴가를 내고 그 자리로 달려갔습니다. 형은 그런 저를 보며 피식 웃고 아내는 어떻게 왔냐면 놀라더군요. 마침 이쪽에 상권 분석을 좀 해보려고 왔다가 식사한다고 해서 왔지. 종현아, 잘 왔어. 안 그래도 보고 싶었는데. 그렇게 별일 없이 일식집에서 식사를 마친 후에 아내와 처제는 회사로 돌아갔고 저는 형과 대화를 했습니다. 정말 그만해. 내가 형 사기쳐서 결혼하게 두고 볼 것 같아? 야, 사기는 내가 쳤냐? 시작은 너야, 너. 내 와이프랑 처제한테 접근하지 마. 그렇게 결혼하면 그거 사기 결혼이야. 알아? 지금 네 처지랑 내 처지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아무래도 우리 둘 다 사기꾼의 피가 흐르는 것 같은데. 저는 자기와 저를 동급 취급하는 형의 모습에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동생아, 형이 지금 네가 처한 상황을 똑똑히 말해줄게. 내가 네 처제랑 결혼 못하면은 나는 네 장모한테 가서 네가 나한테 사기를 사주했다고 다 말할 거야. 그 뒤에 피해볼 사람이 누굴까? 어? 그 뒤에 피해볼 사람이 널까 날까? 머리를 쓰라고 동생아. 결국 저는 형의 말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밝혀지면은 이혼을 당할 것은 저일 테니까요.
그리고 어쩌면은 장모님이 형과 처제의 나이 차이나 겹사돈을 반대할 수도 있으니 그것에 희망을 걸어보기로 했죠. 그날 이후 형과 처제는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제 뜻대로 흘러가지 않더군요. 장모님은 제가 결혼할 때와는 달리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 형을 사위로 맞는 게 너무나 호의적이시더라고요. 겹사돈이나 나이 차이 따위는 전혀 개의치 않아 하는 눈치였습니다. 저희가 결혼하면서 너무나 힘들게 장모님을 설득한 것과는 달리 처제와 형은 연애한 지 석 달 만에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형과 처제의 결혼이 진전될수록 장모님이 저를 보는 시선까지 좋아지더군요. 하지만 살얼음판을 걷는 저는 마음이 점점 불안해져 왔고 불면증의 악몽까지 겹쳐서 거의 매일 밤을 지새우면서 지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보면서 걱정했지만 이제 와서 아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을 만한 용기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처제와 형이 결혼 준비를 시작한다는 이야기까지 들려왔습니다. 곧 정식으로 처가댁에 인사를 하러 온다고 했죠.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괴로웠던 저는 며칠을 고민하다가 아내를 살짝 떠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애들러서 말이죠. 우리 회사 선배 권 차장님 있잖아. 그 여동생이 사기 결혼을 당했대. 그 사람을 소개해준 사람이 차장님 와이프라네. 어머 어머, 진짜? 무슨 사기 결혼을 당했는데? 나도 잘 모르겠는데 결혼할 남자 직업이랑 집안 배경 같은 걸 속였다나 봐. 제 말에 아내는 분개를 하더군요. 진짜? 아니 그럼 차장님 와이프는 다 알고 있었던 거야? 그랬다네. 그 와이프도 솔직하게 말해주고 싶었는데 말할 타이밍을 놓쳤다나 봐. 어머 어떻게 해. 근데 그 와이프라는 사람 너무하다. 소개해줄 때는 어쩔 수 없이 해줬나 본데 결혼까지 할 줄은 몰랐나 봐. 그 와이프 딴에는 결혼하지 말라고도 했나 보던데? 그렇게 소극적으로 하면 어떻게 해. 결혼 전에 무조건 진실을 말했었어야지. 한 사람 인생이 걸린 건데. 그러게 말이야. 아휴, 권 차장님도 너무 속상하겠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내한테 속아서 동생 인생 망친 거잖아.
저는 아무런 대답도 할 수가 없었죠. 다만 그날 이후 아내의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무조건 진실을 말해야 했다. 한 사람의 인생이 걸린 일, 배우자에게 속아서 동생 인생을 망쳤다. 그리고 어떻게 이 상황을 헤쳐나가야 할지 매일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형이 결혼 허락을 받으러 오는 날이 되고야 말았죠. 당연히 저희 부부도 처가댁으로 갔습니다. 형은 어디서 돈이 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최고급 한우와 과일 바구니 그리고 홍삼까지 들고 찾아왔더라고요. 덕분에 분위기는 화기애애했지만 저는 내내 마른 침만 삼킬 뿐이었습니다. 즐거운 분위기 속에 식사를 마친 후에 상을 물리고 다과를 먹는데 형이 구체적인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집은 강남의 30평짜리로 시작하려고 해요. 나중에 아이 나면은 더 큰 곳으로 옮기려고요. 나연이랑 이야기를 해봤더니 처음에는 아기자기하게 시작을 하고 싶다고 하네요. 강남 30평 아파트 소리에 장모님은 함박 웃음을 보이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 처음에는 아기자기하게 시작하는 게 좋지. 30평 정도면은 뭐 신혼집으로 딱 좋겠네. 그리고 예식장은 우선 삼성역에 있는 호텔이 제일 좋다고 해서요. 뭐 상담 받아보려고 예약 잡아놨습니다. 우선은 우리 예비 신부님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요. 형의 말에 처제는 부끄러운 듯 웃고 있고 장모님은 입이 찢어지시더라고요. 그 외에도 신혼여행이나 예물 등의 이야기를 하는데 더 이상 듣고 있을 수가 없더군요. 이제 그만해, 이 사기꾼 새끼야! 저격한 말에 모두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그만하고 이 집에서 나가! 내가 자폭할 테니까! 그 말에 형은 무섭게 저를 쏘아봤지만 이대로 물러설 수 없었던 저는 모든 사실을 쏘아냈습니다. 장모님, 처제, 그리고 여보, 죄송합니다. 저희 형 펀드 매니저 아니에요. MBA는커녕 대학 문턱도 밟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사기 전과가 있는 사기꾼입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에 장모님이 비명에 가까운 소리를 내며 형에게 물었죠. 최서방, 이게 무슨 소리야? 저 말이 사실인가? 그러자 형은 갑자기 겉옷을 챙겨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는 저에게 나지막히 너 이 새끼 내가 가만히 안 둬. 하고는 처가댁에서 유유히 빠져나갔습니다.
형이 나가고 난 뒤 장모님은 주저앉으셨고 아내가 그런 장모님을 부축을 했습니다. 처제는 깜짝 놀라서 돌처럼 가만히 있더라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아내와 결혼하고 싶어서 저도 모르게 거짓말을 했다면서요. 이 정도로 일이 커질 줄은 정말 몰랐다고 싹싹 빌었습니다. 한참을 주저앉아 계시던 장모님은 무릎을 꿇고 있던 저에게 온갖 물건들을 집어 던지셨고 아내는 저에게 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렇게 혼자 나온 저는 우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가방을 챙겼어요. 이제 이 집에서 지낼 수 없을 테니까요. 짐을 꾸린 후 아내의 얼굴을 보고 가야 할지 잠시 고민하고 있는데 마침 아내가 집으로 들어오더군요. 아내는 제가 싸놓은 가방을 보더니 아까보다 차분해진 어투로 우선 이야기를 좀 하자고 했죠. 그렇게 저는 아내에게 그동안의 자초지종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처음 장모님의 반대를 해결하기 위해서 형에게 그런 역할을 부탁한 것부터 그 이후의 형의 협박, 그리고 오늘 상황까지 말이죠. 모든 이야기를 덤덤히 듣던 아내는 저에게 집에 있으라고 하더군요. 본인이 친정에서 지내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오겠다고요. 그 말을 끝으로 아내는 처가댁으로 갔고 저는 재판을 앞둔 죄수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암흑 같은 일주일이 지나고 마침내 아내가 집으로 돌아왔죠. 아내는 저에게 그동안 자신이 생각한 것을 차분히 말을 하더라고요. 당신이 한 행동 모두를 이해할 수는 없어. 특히 엄마를 설득하기 위해서 형한테 거짓말을 시킨 건 끝까지 이해가 안 되더라. 시간이 오래 걸려도 당신과 나는 엄마를 설득할 수 있었을 거야. 난 당신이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고 엄마도 결국 그걸 알게 되셨을 테니까. 저는 아내에게 아무런 변명도 할 수가 없어 가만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당신이 한 건 편법이야. 그게 결국 자기 발등을 찍은 것이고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없어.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할게. 저는 아내의 최후 통첩을 기다렸습니다. 그래도 용기를 내줘서 고마워. 당신이 무슨 각오를 하고 진실을 말했는지 알아. 그래서 더 고마워. 앞으로 우리 함께 더 노력하자. 나리야, 내가 정말 잘못했어.
저는 아내 앞에 무릎을 꿇고 울었고 아내는 그런 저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장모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은 힘이 들더군요. 처가댁에 용서를 빌러 가서 문전박대를 당하기도 했고 장모님에게 소금 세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1년을 빌어도 장모님은 절 용서해 주지 않으셨죠. 그럴 때면 아내는 조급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남은 날 동안 저희의 진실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언젠가는 장모님의 마음이 풀리실 거라고요. 그리고 이제 더 늦기 전에 아이를 갖자고 했죠. 그렇게 우리는 아이를 갖기 위해 노력을 했고 2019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이는 장모님을 많이 닮은 아내와 쏙 빼닮았어요. 그래서인지 장모님이 아이를 많이 예뻐하시네요. 사실 아내가 조리원에서 나온 후 장모님이 아이를 봐주러 저희 집에 오시기 시작했어요. 아이 덕분에 그나마 장모님하고 마주할 시간이 생긴 것이죠. 물론 장모님은 제가 오면 바로 나가셨지만요. 그리고 장모님이 안 계시는 새벽에는 아직 몸 회복이 되지 않은 아내 대신 제가 직접 아이를 돌봤습니다. 덕분에 낮에 졸기도 엄청 졸았지만 저에게는 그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기만 했네요. 그렇게 저에게 구원이 된 아이는 올해로 3살이 되었습니다. 아내의 말대로 장모님의 마음도 점점 풀리는 것 같아요. 요즘은 제 식사를 챙겨주시기도 하거든요. 어쩌면 저는 평생 예쁨 받지 못하는 사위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내 말대로 남은 날 동안 진실된 모습을 보여드린다면은 언젠가는 장모님 마음도 활짝 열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가족 모두에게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